안녕하세요. 제가 드린 URL과 ID 패스워드로 로그인하면 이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알림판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일단 지금은 잠시 홈으로 가보겠습니다. 위에 이 버튼 또는 사이트 방문을 누르면 홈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페이지가 나오게 되고요. 이 페이지에서 이 포트폴리오 연결하기 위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진 링크를 시키고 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다시 마우스를 가져가시면 여기에 가져가시면 알림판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처음 로그인했던 페이지로 돌아가게 되고요. 거기서 이제 이쪽이 포트폴리오라는 부분에 포트폴리오 작성하게 되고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작성이 된 부분에다가 아까 메인 페이지에서 링크를 시키는 거거든요. 포트폴리오 작성은 다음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고, 앞으로 보셔야 될 건 이 포트폴리오 또는 여기 The Grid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The Grid라는 데에서도 포트폴리오를 작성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보시게 될 거고요. 이제 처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상태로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기서 다시 한번 홈으로 가세요. 우리는 이 페이지를 수정할 거니까 상단에 보시면 페이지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페이지 편집으로 들어오시면 이 부분이 앞에서 보이는 리스트예요. 어떻게 가상의 포트폴리오죠. 포트폴리오를 링크되기 위해서 이미지와 타이틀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미지 부분 먼저 볼게요. 이미지 부분에 마우스를 가져가시면 손가락으로 바뀌면서 여기 element option이라고 나오죠. 여기서 편집을 하는 겁니다. 이걸 누르세요. 그러면 사진이 나오는데 이 사진을 지우고 업로드를 합니다. 만들어 놓은 사진이 있으면 파일 업로드를 누르시고 파일 선택을 해서 PC에 준비하신 그 사진으로 가시면 돼요. 지금 이 사진으로 했거든요. 저는 700에 1050을 사용했는데 이 사이즈는 나중에 확장하시면 됩니다. 열기 누르시고 페이지 삽입하면 다시 바뀐 겁니다. 저장을 누르시는데 이때 저장하기 전에 링크를 걸어야 돼요. 이게 첫 번째 포트폴리오거든요. 그럼 select link를 누르시면 포트폴리오 목록이 아마 쭉 나올 겁니다. 일단 지금은 프로젝트 8로 링크를 해 놓을게요. 이게 가장 최근 거니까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set link, 나머지는 그대로 두시면 되고 세이브, 항상 저장을 해주시고요. 이 제목을 클릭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미지도 클릭하지만 카테고리는 아니라도 이 제목 부분 마찬가지로 연필 누르셔서 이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선택을 하세요. 또는 뭐 여기를 클릭한 상태에서 컨트롤 A를 누르면 선택이 되죠. 링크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시고 다시 링크 옵션을 누르세요. 아까와 같은 선택 툴이 나오거든요. 선택을 하시고 링크 추가.
Save. 이제 마지막에 요걸 수정했으니까 페이지를 수정합니다. 그건 업데이트라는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업데이트를 누르시면 저장이 된 겁니다. 다시 한번 이게 끝나고 나와서 페이지 보기를 하시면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면 돌아가죠. 그 해당 포트폴리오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저는 큰 모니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백이 나오고요. 다시 돌아가 볼게요. 뒤로 가시면 컬러가 지금 나와요. 이 컬러는 제가 그냥 색깔 변화 없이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이 메인 페이지 링크 시키는 거 페이지 편집을 누르시고 이 이미지를 바꿀 거잖아요. 바꾸시려면 아까처럼 지우고 upload image, 파일 업로드를 해서 가지고 오시고 열기, 계속 클릭 클릭이죠. 삽입하면 들어옵니다. 근데 링크를 걸어야 되니까 이번에는 일곱 번째 포트폴리오로 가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선택하시고 set link, save. 마찬가지로 이 제목에도 링크를 따로 걸어 주셔야 됩니다. 선택하시고 링크 아이콘, 링크 옵션을 누르신 다음에 선택해주고 링크 추가, Save. 다른 거는 뭐 손대실 필요 없고요. 업데이트를 누르시면 이 버튼은 위아래에 있어요. 밑에도 있고 올리면 위에도 있고요. Save가 됐고 이제 페이지 보기를 하시면 이미지를 클릭해도 일곱 번째 프로젝트로 가고 제목을 클릭해도 갑니다. 위에 URL 바뀌는 거 보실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포트폴리오 링크 연결하는 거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